도대체 원하는 게 뭐야 너네? 뭐냐고! 댄다대! 자, 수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5월 17일 오후 7시 27분 늦은 밤, 오늘 야근입니다. 우리 이스라펠 서버 딥님, 자, 타하바타 15강 도전 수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된다! 네. 주사 한 대 맞자. 제발! 아! 자, 복귀해야 됩니다. 가자. 들어가! 댕간호사 꽉 잡아. 석션. 컷! 까비. 요게 좀 거슬렸거든요. 예. 중요하다. 자, 74 디펜스 가자. 댕간호사 준비해. 그렇지, 좋아. 마이너스 1 디펜스 너무 좋았다. 가자. 여기가 중요해. 4강을 뚫어줘야 돼. 타든 흐름이야. 라이스업해. 중요하다. 댕간호사 제발 부탁할게. 요거 좀 컷. 그렇지, 너무 좋아. 77로 올라가. 라이스업해. 날아올라라. 탑 없어. 중요하다. 댕간호사 제발. 하이파이브. 댕간호사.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선생님.
그만 죄송하다고 얘기해. 내가 네 죄송하다고 내가 네 일을 영입한 줄 알아? 어? 댕간호사 중요해. 집중해. 가운데 돌리고 거기 돌리고 있는 거를 좀 쓰고 77, 79로 최대한 4, 5강까지만 띄우고 80대 초반으로 바로 바르겠습니다. 더 이상 여기서 시간을 끌 수가 없어. 딱 한 3, 4천만 원만 쓰면 되거든요. 자, 79로 4강으로 80으로 5강, 6강 띄우고 8대 초반으로 받겠습니다. 자, 좋아. 흐름 좋아! 댕간호사 80으로 마무리 가자. 아, 잠깐만. 아니. 너무 급해. 댕간호사 너무 급하다고. 뭔 말인지 돼? 보유 키나가 좀 적기 때문에 try 횟수를 최대한 줄이고 손절을 빨리 하는 거야. 중요하다. 타합 없어. 기다려. 자, 갑니다. 댕간호사 꽉 잡고 석션 컷. 좋아. 댕간호사 가자! 잘 될 때 밀어붙여야 돼! 가자. 중요하다. 가자! 디펜스가 돼줘야 돼. 안되면 소금자 다시 해서 리프레시하고 다시 올라올게요. 80대 초반도 잘 안 먹혀. 자, 2강까지만 중요하다. 여기 78, 80레벨 테크 좋아! 댕간호사 꽉 잡아봐! 오케이! 날아올라! 테크 너무 좋다. 78, 80, 82, 81, 84 계획이 되고 있어! 그렇지! 좋아! 흐름이야! 82로 한번 터트리고 2연타하고 81로 3연타 가는 거야. 중요해. 같은 간호사 2개 이상 안 쓰죠? 좋아! 날아올라! 댕간호사! 들리니? 이 환호 소리가 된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선생님.
자, 여기서 역강 가면은 조금 속상해집니다. 가자. 중요해. 댄다대. 댕간호사 suction! Vital 체크해! 디펜스 중요해. 78 아주 좋아 지금 느낌. 가자. 중요해. 여기를 좀 막아줘야 돼. 그렇지. 78 느낌 너무 좋았고. 자, 82로 바로 제발 된다. 돼. 좋아. 나쁘지 않아. 타는 강하는 흐름이야. 드디어 7강을 좀 뚫어줘야 돼. 코 뚫어주자. 그렇지. 코 뚫어줬습니다. 83으로 올라가. 흥 흥. 코 뚫었죠. 흥 흥. 좋아. 이거야. 이 느낌이야. 이런 테크가 너무 좋아. 댕간호사 살인질. 가끔가다 이렇게 이 중국산 강화석을 사와가지고 말이야. 어? 너 진짜 어디 뭐 조사해 내가 댕간호사. 어? 일단 좀 쓸게요. 예. 아, 뭐야. 자, 중요하다. 댕간호사 82로 한번 뚫어줄 때 됐어. 자, 중요해. 같은 동네별로 디펜스 한번 하자. 중요하다. 댄다대. 오케이. 자, 81로 9강 한번 띄우고 83으로 10강 가는 거야. 제발 9강 뚫어줘야 돼. 와우! 자, 중요해. 중요하다. 81로 한번 터져줘야 돼. 83으로 올릴게, 9강을. 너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안 되겠습니다. 진짜. 다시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 계속 초록색이, 아하, 씨, 요 99로 되면은. 자, 일단은 59로 되면은 66 테크는 진짜 확률이 좀 높은데, 좀 됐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가자. 중요해. 댕간호사 꽉 잡아. 가자! 아! 59, 66 테크는 거의 학교의 정설이야! 지랄하지 말고 침착해라. 8강. 지금 9강을 못 뚫어서 지금 너무 힘든데 여기서 뚫어줘야 된다. 가자. 댕간호사 석션. 암세포 발견해. 거기야. 거기 끊어. 그렇지. 9강 뚫었어. 코 뚫었어. 83으로 10강 라이섭 가자. 된다. 오케이. 야, 진짜 큰 산 넘었다. 큰 산 넘었어. 이게 10강이 가자. 진지하게. 여기 이상부터는 좀 진지하게 가야 됩니다. 중요해. 댕간호사 석션. 암세포 발견하고 그쪽이야. 컷. 좋아. 침착하게 하나하나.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하다. 한 번 실패할 때마다 거의 뭐 내 천정부지로 지금 가슴이 떨어지기 일보 직전이야. 댕간호사 우리 할 수 있어. 가자. 86으로 밀어. 느낌 너무 좋다. 가자. 거기야. 댕간호사 suction. Suction! Suction! 야!
내가 거기 놓치지 말랬지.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선생님.
죄송하다고? 너 죄송하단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 뭐 스미마생이야? I am sorry야? 그만 좀 해 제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야. 지금부터 실수 안 하면 돼. 이제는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다. 댄간호사 알았나? 네, 알겠습니다. 말 똑바로 하라 했냐 안 했냐? 자, 중요해. 댄간호사 여기 디펜스 가야 된다. 가자. 석션. 중요해. 댄간호사 막아줘야 돼. 댄다대. 역강작을 한번 하고 좀 약간 강화석을 좀 리프레시 할게요. 이거 초록색을 더 이상 여기에서 쓰기에는 59로 돼버리면, 59로 돼버리면 59에서 바로 70대 초반이나 80대 후반 가면은 아예 안 먹히더라고. 높은 것도 안 되고. 자, 일단은 일단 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하다. 댄간호사. 여기에서 뭐 대주면 너무 좋고 안 돼도 뭐 70대 초반 써도 되니까. 아하야이야이야이 요렇게 요렇게 뾰로롱 뾰로롱. 이게 바로 59 66 59 67 테크. 레벨을 확 낮춰주는 거야. 근데 높은 거 쓰면은 안 돼요. 분명 말씀드렸어요. 59 다음에 65에서 67. 제가 타하법사가 왜 5강이 됐냐, 이 연구를 제가 맞췄기 때문이에요. 자, 아가리 닥치고 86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댄간호사 꽉 잡아. 꽉 잡아! 준비해. 여기 중요하다. 마지막 try야. 가자. 중요해. 댄간호사 꽉 잡고 석션. 82, 86. 조금 높지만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나의 걱정은 하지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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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88. 보조제 바르자. 가자. 준비해. 석션. 좋아. 거기야? 좋아. 자, 90. 타법사 15강을 갖고 싶어. 그렇게 어깨가 이렇게 축 처져가지고 막 되겠나? 그 마법사 15강을 들기 위해서는 네가 그렇게 어깨를 그렇게 축 처져가지고 어떻게 들 수 있겠니? 조금만 힘내. 부활해서 죽어서 다시 태어나라. 알았나? 팀! 죽어. 나도 힘들어. 넌 더 할 수 있어. 타바타 15강을 들기 위해선 그 정도 힘듦은 견뎌내야 된다. 아무나 들 수 있는 거 아니다. 뛰어! 더 뛰어! 지치도록 뛰어라. 그래야지 네가 그 15강을 들 수가 있어. 그렇지. 더 활짝 활짝. 오케이, 거기야. 가자. 이 정도면 됐다. 가보자. 제발! 댄간호사! 된다!
됐어? 됐어! 너는 플러스 15강을 들 충분히 자격이 있다. 잘 버텼다. 그래, 너가 처음에 했던 대로 그대로 돌아가는 거야. 그래, 그 힘듦을 느끼고 어깨를 쭉 펴고. 그래! 좋아! 불꽃놀이 해! 언제든지 즐겨! 근데 6억이면은 진짜 돈 번 거야, 인간적으로. 요즘 타 6억이면은 진짜 괜찮지. 수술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2021년 5월 17일 오후 8시 13분. 자, 이스라펠 딤 천조 우리 딤님 타하바타 15강 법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아, 좋았다. <clears throat>